초몬꾸, 중몬꾸 까는 게 이득인가? 까면 100호 나오는데 귀묘만 걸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1, 2억 많게는 막 3억 이상 벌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파는 게요? 아, 저는 까는 게. 그 용화님 어느 서버세요? 아, 아깝다. 만약에 파시면 제가 살라 그랬는데, 내가 사가지고 깐 다음에 100호 먹어서 이득 보는 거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쉽네. 우리는 뭐 꾸러미가 있나? 아, 있네. 초몬꾸가 2억이야. 그 다음에 중몬꾸가 4억이잖아요. 근데 얼라 증서를 금액을 보면 족제비가 3.6이야. 족제비 사마귀 50% 확률로다가 1억 6천을 벌 수 있대. 미쳤지. 그 다음에 얼음나무만 나와도 평타. 원주민 나오는 순간 이득, 백호 나오는 순간 이득. 그러면 중몬꾸는 귀묘 4분의 1만 피하면 본전치기 아니면 개이득이잖아요. 그렇죠. 본전치기 아니면 개이득. 백줍님 말 듣고 2개 사서 질렀는데 백호 2개 득. 개이득 받죠? 뭐야. 아이.
자, 얼라 거르고 원주민 거르고 백호 거르고 귀묘 딱 정확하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주문 외우면 귀묘 나와.
아, 이게 제 목소리예요?
얼라 거르고 원주민 거르고 백호 거르고 딱 딱. 완벽.
아, 보여드려요? 하나만 제가 사가지고 도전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걸 왜 다들 투자 안 하는 거야? 참, 보여줌. 자, 초몬꾸. 자, 중몬꾸. 이걸 왜 두려워하는가? 까면 돈이라니까. 그러면 지금 얼마 투자했죠? 2억 1천, 3억 9천, 총 6억을 투자했습니다. 6억을 투자했는데 100호가 하나만 나와도 끝나는 거야. 사슴이랑 악어만 안 나오면 돼. 지금 딱 보니까 여기 족제비, 아니 여기 사막이 들어있네. 사슴 거르고 악어 거르고 족제비 거르고.
용화님 별풍선 거르고 딱딱.
쉽다. 벌써 1억 9천 벌었네요. 게이득. 자, 갑니다. 귀묘 거르고 얼라 거르고 원주민 거르고 백호 딱.
휴. <laughs> 아니 왜 안 해? 어? 아니 왜 투자를 안 해요? 그러면서 맨날 막 안 나온다. <laughs> 백호증서 얼마예요? 와, 7억 5천. 7억 5천. 족제비 얼마예요? 3억 6천. 마이너스 6억. 아, 제가 딸깍 두 번에 5억을 벌었네요. 참 쉽죠? 자, 그 먹님 것도 주세요. 제가 까드릴게요. 아, 요거 초급 몬스터요? 오케이.
어디선가 좋은.
하하, 요 친구 짜세를 보니까 안타깝지만 크로커다일이 들어있는 것 같네. <laughs> 이게 보여. 그 띠부띠부실 이렇게 보는 것 마냥 핸드폰으로 이렇게 라이트 비추면 보여요. 사슴 거르고 악어 거르고 족제비 거르고 사마귀 딱. 아. <laughs>
안녕하세요.
이거 가져가요. 이거 가져가요. 오케이. <laughs>
한 줌의 영혼이 되거라. 한 줌의 영혼이 되거라.